기다려 놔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말씀하시죠.
예, 저는 어머니를 백신 접종을 권유를 해갖고 사망에 중환자실에서 한 달간 아픈 고통의 치료를 받다가 사망에 이르게 한 울산에서 올라온 불효자식입니다. 저희 어머니의 경우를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모친은 지난 유월 십일일 날 화요일 날 화이자 일 차 백신을 접종하시고 당일부터 시름시름 앓으시다가 약 십 일 후에 고열과 사지마비로 부산의 그 좋은 강병원의 응급실로 입원을 했습니다. 응급실에 입원해갖고 몇 가지 검사를 해보니까 시-, 급성 심부전증, 패혈증라고 세균성 심내막염 이런 식으로 진단을 받아서 치료를 해보자. 그리고 심내막염에 대해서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 절개를 해서 뭡니까? 개복을 해서 거기에 들어가 있는 그 심내막염을 발췌를 해갖고 안이 세균성인지 뭔지 뜯어보고 제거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인데 나이가 팔십사 세 고령이니까 그렇게 하기는 어렵고 약제를 사용해서 한번 경과를 보자 하여서 약제 투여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환자실로 옮기시고 난 다음에 갑자기 패혈증도 오고 또 뭐 씨티 이런 걸 찍어보니까 뭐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결과적으로 피를 완전히 바꾸는 투석 치료까지 해야 되겠다. 그래 하면 그 패혈증에 의한 그 여러 가지 혈액의 그런 것이 없어질 수가 있으니까 해보자 해서 투석 치료까지도 하고, 그 뒤에 마지막에는 이제 또 씨티나 엠알아이를 찍어보니까 그 뭡니까 치매도 오고 머리에 그 뇌경색도 출발해갖고 거의 한, 한 달 정도 고생을 하시다가 그래서 사망을 하셨습니다. 그때 치료비가 병원에서는 사망을 하니까 일단 장례식장으로 옮겨야 되기 위해서는 병원비를 다 계산을 해라. 거의 한 달 정도 있으니까 병원 치료비가 천이백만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 보통 일반 서민이 그 돈을 한꺼번에 또 계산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동생과 저희 카드로 계산을 하고 얼마 준비했던 현금으로 계산을 하고 장례식장으로 옮겨서 장례를 치렀습니다. 물론 이상반응 신고는 응급실로 갈 때 바로 일일구를 통해서 신고를 했고, 그 중에 어머니가 치료받고 이런 것을 그, 그 의사 소견을 갖고 올리려고 하니까 의사분들은 그냥 코로나 백신 접종에 의한 이런 내용은 쓸 수가 없다. 대신 예, 최대한 예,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쓴 것이 소견서와 진단서 쓴 내용이 화이자 접종 이후 내원하여 이런 세균성이라든지 이런 거로, 그리고 사망진단서에도 심내막염으로 하고 심부전증, 뇌경색 이렇게 해서 패혈증으로 해갖고 사망진단서를 해주셨습니다. 사망 후에 서류를 해서 부산 남구청에 있는 백신 접종 추진단이 있더라고요. 거기에 직접 찾아가고 필요한 서류와 이것을 저희가 직접 다 해서 병원에 뭐 진료기록부라든지, 그러고 그 병원에 이전에 입원이라든지 진료했던 이전의 병원의 그 진료기록부까지 같이 만들어서 저희들이 직접 뛰어서 갖다가 제출했습니다. 그랬더니 약 두 달 후에 오, 인과성 없음으로 판단을 내고, 그렇게 해서 부산광역시 그 접종추진단에서 전화가 와갖고 서류를 그 등기로 저희 집으로 그렇게 일방적으로 보냈습니다. 그 뒤로, 예, 예, 예.
죄송합니다. 여기 개인 사례 발표하는 데가 아니에요.
지사님, 제가 두 가지 질문을 질의를 좀 할게요. 박형욱 단국대 의대 교수님하고 원희룡 도지사님께 여쭙고 싶습니다. 먼저 그 의대 교수님께 여쭤볼게요. 저희는 의료에 대해서 문외한이라 처음에 심근염 심낭염을 군인 외에 두 명 외에 인과성을 다 없다고 백 몇십 명을 다 심근 심낭에서 뺐거든요. 교수님 개인적인 의견을 묻고 싶다. 왜 뺐는지. 그리고 원희룡 도지사님께 여쭙고 싶습니다. 국민청원글 한 번이라도 읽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국민청원글이요.
청와대 청원글 말씀하십니까?
청와대 청원글이요.
보건복지 분야 청원글 예, 읽어보셨습니까?
청원 내용이요?
거기 보시면 유족들의 아픔 고스란히 나와 있고요. 혹시 저희 문정권 퇴임 시까지 저희 사망자는 계속 속출할 거라고 보는데 도지사님의 행보가 앞으로 어떻게 되실지 궁금합니다. 저희들을 위해서 어떤 행보로 걸어주실지 한번 말씀 좀 듣고 싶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질문을 못 들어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군인 두 명 외에 심근염, 심낭염을 어, 백신과의 인과성에서 제외시킨 이유가 무엇인지 교수님의 개인적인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어, 그, 어,
제 딸이 심근염으로 사망을 해서 궁금해서요.
어, 저 약간 그게 좀 말씀하시는 게 이해가 안, 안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사실은 어떤 질병 자체가 어, 백신 때문인지 아닌지는 정확히 잘 모를 수는 있습니다. 모를 수가 있는데 심근염이라고 해서 되고 안 되고 이렇게 일도양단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거든요. 아마도 그 구체적인 상황을 봐야지 판단할 수 있는 얘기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화이자의 부작용이 교수님 엠알엔에이 백신을 투여하면서 나오는 부작용의 원인이잖아요.
그래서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화이자나 엠알엔에이, 어, 화이자 백신과 관련해서 심근염이나 심내막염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건 알려진 사실이거든요.
예, 근데 제외시킨 이유가 무엇인지 교수님의 개인적인 의견.
그, 그러니까 저, 지금 그게 왜 되는 저도 잘 이해가 안 되네요. 일반적으로 이제, 어, 상당히 있을 수가 있다라고 여태까지 나와 있는데, 그럼 구체적인 내용을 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인정되는 내용이거든요. 어떤 상황인지 제가 그 구체적인 내용을 잘 모르겠네요. 그 부분은. 예, 이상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원희룡 지사님.
예, 저희가 그 백신 피해자로 인한 어, 이제 그 피해 상황들에 대해서 저희 알고 있는 것도 있고 오늘 들었지만 저희가 지금 다 취합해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피해자 협의회 또 피해자 가족 협의회 또 다른 관련 그 자들이 있으면 저희들이 늘 어, 우선 저희들이 관심을 갖고 피해 사례를 취합하도록 하겠고요. 우선은 아까도 말씀하셨습니다만 피해 신고센터라든지 아니면 그에 대한 전담 병원이라든지 당연히 있어야 할 부분들에 대해서 조치가 안 돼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는 우선 좀 시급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 나아가서는 지금 우리 국민의힘에서 여러 의원들이 이미 법안을 발의했습니다마는 뭐 입증 책임 문제라든지, 근데 아시다시피 이것은 야당 혼자의 힘만으로 되는 게 아니고 사실 여당도 같이 움직여야 되는 거고 또 국회의원들이 여기서 방망이 두들긴다고 되는 게 아니고 전반적인 의료체계라든지 법률체계라든지 이렇게 해서 사실 범국가적으로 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들은 앞장을 설 것이고요. 만약에 이 여당이나 현재 정부가 자신들의 어떤 방역 성공을 빛내기 하기 위해서 우리 백신 피해라든가 이거로 인한 여러 가지 제도를 고쳐야 되는 점들에 대해서 자기네 책임 때문에 회피하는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저희들이 이제 선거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저희들이 이걸 집권할 때 이것을 최우선 코로나 코로나 비상정부가 펼쳐야 될 그 백 일 플랜 거기다 집어넣어 가지고 저희들이 구체적인 실천 계획을 짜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구체적인 소통이든 뭐 아니면 여러분들이 함께하는 행동이든 저희들이 최대한 함께하고 여러분들이 외롭고 여러분들이 그냥 혼자서 여기저기 그냥 문 두들기고 다녀야 되지 않게끔 저희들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예, 저는 어, 일단 제 동생 부검 감정서를 일단 들고 나왔습니다. 제 동생 사망 원인은 심근염이었고, 제 동생은 일단 십삼 년 정도를 수영 선수로 했고 전국체전을 포함해서 약 백여 회 이상 이제 수상 경력이 있는 능력 있는 수영 선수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화이자 백신 접종하고 삼 일 만에 심근염으로 사망을 했고, 그리고 이제 지금 우리 국내에서 또 누가 인정을 받았는지 좀 저-, 조사를 했고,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논문도 찾아서 읽어보고 이제 다른 방송을 통해서 제 동생과 그 이제 인정받으신 분과의 상관관계도 비교를 해봤습니다. 하지만 별다른 차-, 차이점을 찾을 수가 없었고요. 그런데 누구는 사 다시 일이고 누구는 인과성을 인정을 받고, 여기에 대해서 기준점이 무엇인지 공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이제 회의록도 요청을 했지만 회의록조차 작성을 하고 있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저희는 무엇을 믿고 무엇을 의지할 수 있습니까? 제가 이런 걸 계속 조사하고 하면서 이제 하루에도 수십 번씩 죽고 싶다는 생각을 여러 번 합니다. 하지만 제가 그러지 않은 이유는 제 동생의 억울함을 밝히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다른 유족들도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 존경하는 의원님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힘써 주시고 저희, 저희가 납득할 수 있을 만한 기준점을 좀 공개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짧게 이 정도로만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충분히 이해합니다. 심근염에 대해서는 충분히 이해가 가는 부분입니다. 어, 시간을 갖고 어, 해결할 기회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희가 예전에 가습기 살균제 문제 때문에 제가 질병관리본부장 하던 시절에 밤 열한 시 넘어까지 계속 특위를 돌리면서 한 적이 있습니다. 결국은 충분한 규명이 될 때까지 진행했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지금 여당이 야당일 때 그렇게 했습니다. 어, 국민의힘도 그렇게 할 거고 또 정권하고 상관없이 이것은 어, 정확하게 명백하게 해결이 돼야 되는 문제입니다. 예.
K방역 실패한 거에 인정하게 국민의힘에서 힘을 써주십시오.
알겠습니다.